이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.
자, 아이씨, 저, 그, 아, 나, 나도 고르게.
난 브라질. 아, 난 브라질.
어, 나는
근데 이거 조작법 모르는데.
이거, 이거.
아니, 키. 아, 키가 없구나.
키, 키가 없어. 난 독일, 이번에 우승한.
스타트. 어, 잠깐만.
어, 잠깐만, 잠깐만.
뭐지? 뭐 올리니?
야, 야, 잠깐만. <laughs> 이거,
영어, 영어 해야 돼. 쏘리, 쏘리, 쏘리. 어, 니가 왜 브라질이야?
어? <laughs> 자살골? 자살골!
이거, 이거 화면 좀 맞춰.
잠깐만, 알았어, 타임. 됐어, 시작.
아니야.
야, 터치, 터치. 야, 이걸 터치해, 이걸 터치해.
이거 더 때. <laughs>
내가 이거 히트기랑 좀 해봤거든. <laughs> 내가 이거 히트기랑 좀 해봤어, 임마. 어?
나 뛰어! 아우, 아우, 아이.
아우!
빵!
이때는 옆으로 갔다가 다시 빵.
이거 빵! 헤드.
아!
아, 나 안 된다. 어, 이러면 안 돼요. 그렇죠. 아, 좋아. 이것도 몇 점 내기냐? 어?
이거 몇 점 내기가 없어. 이거 시간 제한이야. 원래 시간 제한이야.
그런가?
어. 우후후.
아, 이건 뭔 게임이야!
아!
아! 이런.
자살골. 뻑!
세노리체! 세노리체!
Señorita!
세노리타!
Señorita!
따랐다!
Señorita! 이거.
말씀을 내 따르자들 깜기야.
Señorita! 멕시코.
파스타 파트 비리큐!
Señorita! Señorita!
세노리타!
머서님은 señorita!
나 왜 엔터를 들고 있었지?
Señorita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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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타! 리타!
리타 리타 헤드샷.
어차피 시간이 많이 남았어.
아, 내가 더, 내가 더, 내가 더.
많이 안 남았어. 공아 잘 가.
드리블. 드리, 드리블,
Señorita! Señorita! Señorita!
드리블.
Señorita!
아,
Señorita!
뛰어, 뛰라고. 예전에 이거 완전 잘했었는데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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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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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졌다.
난, 그 대신 난 널 밟았다.
이거, 이거 내가 졌, 어?
어, 진짜.
아, 아, 아.
브라질 국기가 올라옵니다.